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한국머더인데 뒤에 누가 따라오네요? 누구세요? 아이 진짜. 예, 오늘 할 게임은 한국머더입니다. 카포차. 에이, 첫 판부터 직업 걸리진 않겠지. 역시 첫 판은 시민이지. 영상 길이가 짧아도 봐주세요. 머더가 원래 그러니까. 죽는 소리. 여기에선 죽일 곳이 지하실 아니면 거실 쪽이야. 맞췄죠? 오, 저 사람이네요. 총이잖아. 각을 보자. 이런 쌍. 머더다. 이런. Somebody help me. 잘 좀 쏴봐요. 나이스. 어, 응, 으. 이번엔 뭘까요? 이런. 만시민이요. 저 사람 murder인가? 어우, 무셔. 다 murder 같네. 누구지? 설마 저 사람인가? 아니. 살려주시오. 마단 죽지. 어우, 죽들 뻔. 보안관님 구해주세요. 죽었나? 아니에. 맵투표 카페에 들라고요. 어, 비게 되네. 어? 이번엔 뭘까? 에, 물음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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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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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뱅이 물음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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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뱅이 물음표 골뱅이. 저긴 못 들어가네. 머더가 어디 있을까? 일 물음표 엠오엠엠와이 물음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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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에 물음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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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. 국어를 하네? 저건 모참이. 이런 murder. 어마이갓대. 보안관은 어디 있는겨? 다람쥐가 사람 죽인다. 보안관이 이렇게 안 나온다고? 오지마. 이런. 와우 판정 봐라. 이런. 이 맵은 이 창문 벽돌 가능하던데. 난 유튜버니까. 저거 가짜총인가? 머더가 숨풀하면 어떠하니? 오케이 이십 퍼센트대 안 걸릴 수가 없지요. 다람쥐부터 썰어 죽었어. 이야 핑부터 레전드. 내가 murder 되면 저러더라. 이게 안 죽나? 난 저렇게만 하면 죽던데 억까를 당해버렸다. 왜 안 죽냐 진짜. 벽돌 하려고 이 자식이. 니 총 있니? 저기 있네. 이야 핑 봐라. 뭔데 이건? 이겼다. 보안관. 여기는 무적의 자리지. 쏠 수 있어. 저리가. 쏠 수 있어. 어, 잘못 쐈다. 예. 뭐야, 이걸 맞추네. 나이스. 이번엔 뭘까요? 이런.
으악머더다. 아타타타타타타. 이런 캠캠캠캠. 내가 나가야 되나? 어떠하지? 총소리다. 어디 있지? 싸워라. 언제 끝나니? 마지막까지 맞땡준영. Yes. 뭐야 이 티셔츠는? 오늘은 여기까지요. 저도 자야 돼요. 오케이? 다음 게임은 게시물 보고 선택한다 매니아.